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청명한 하늘을 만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로 오프닝 할게요. 시작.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주름살만 늘어나요. 좋은 매물 찾고 계신다면 임장TV 있잖아요. 혼자라서 찾기 힘들 때면 저희 영상을 보세요. 구독 알람 전체 설정해 놓으면 신규 매물이 떠요. <laughs> 구독자님, 아직도 구독하시고 종 모양 하얀 거 가지고 계시는 거 아니죠? 종 모양 누르셔서 전체라는 글자를 눌러야 종이 까만색으로 바뀌고 신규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혹시 아직 안 하신 구독자님, 그리고 지나가던 시청자님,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체크 체크 해보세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음성군 삼성면 행정복지센터 주 도로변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변을 이렇게 보세요. 삼성면 시내 인근이라서 이렇게 아파트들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상가주택, 농협, 맛집, 주유소, 커피숍, 대형 식자재 마트 등 너무 인프라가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매물은 행정복지센터 여기에서 대로변에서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떨어진 아주 조용한 마을 안에 위치한 급처분 시골집으로 너무나 쓸만한 그런 매물인데요. 음성 시내에서 너무 근거리에 이렇게 있고, 삼성면은 안성시 일죽면과 붙어 있으며 이천으로는 장호원읍과도 연결이 되어 아주 위치가 매우 좋은 그런 곳이에요. 더군다나 오늘 매물은 가격 조건이 너무 좋기도 하지만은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 안에 위치한 한적하고 조용한 농촌 주택으로 앞으로는 실개천이 있어서 맑은 물이 흐르고 더구나 집까지도 고쳐 쓸만하며 도로 폭도 너무 좋고 계획관리지역의 자연 취락지구로 토지 면적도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대단지에 또 아파트가 이쪽 지금 삼성면 안쪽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음성군 생극면이나 삼성면은 일대의 산업단지와의 접근성이 좋아서 주거시설의 부족으로 이렇게 신규 브랜드 아파트들이 들어서는 곳으로 경기도 안성이나 이천과의 연접지라서 수도권과의 접근성도 매우 좋은 그런 곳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물건은 겉보기에는 허름하긴 하지만은 약간 손봐가면서 살기가 너무 좋은 시골집입니다.
면적도 계획관리지역으로 자연취락, 이렇게 옵션까지 빵빵한 186평 정도나 됩니다. 시골살이 하시면서 텃밭 가꾸시면서 뭐 토지 면적이 너무나 쓸만하기에 관리하기도 좋고 도로에 또 딱 붙어 있으니까 너무 접근성도 좋습니다. 마을 안에 제대로 주택으로 사용하던 곳이라 가지고 전기나 뭐 수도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약간 취향대로 손 봐서 살기만 하시면 되는 그런 물건이네요. 바로 여기 삼성면 여기 면소재지까지도 차량으로 뭐 한 5, 6분 정도면은 충분히 도착이 되셔서 뭐 이게 장을 보시거나 뭐 생활 인프라를 누리시기에는 너무나 안성맞춤인 위치가 너무 <laughs> 좋은 그런 매물입니다. 이 매물은 더군다나 크게 손댈 것이 없는 정말 초가성비의 대박 추천 매물입니다. 정말 관리지역의 넓은 대지와 시골집을 너무 좋은 가격에 <laughs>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어요. 실사용하실 분들의 최고의 매입 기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의 시골집 현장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장 부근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마을 앞까지 들어오는 도로를 지금 음악과 함께 따라 들어와 봤는데 너무나 도로가 좋습니다. 정말 넓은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마을이 접근성이 너무나 좋은 그런 데 위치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이렇게 있고요. 주변이 전형적인 시골 농가 풍경으로 산도 있고 들도 있고 실개천도 흐르고 그 안에 마을이 구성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시골 주택이 있는 곳에서 몇 걸음만 걸어 나오면은 이렇게 대로변 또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바로 있어서 지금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이 길을 통해서 조금 더 걸으면은 바로 오늘이 물건이 나오는데요.
옆으로도 이렇게 새롭게 집을 또 리모델링을 좀 하시거나 새로 지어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도로를 따라 조금 올라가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주거 단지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보니까 거기에 이렇게 상하수도 오수 관로가 이렇게 묻혀져 있는 그렇게 이제 관뚜껑들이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또 지금 계속해서 살고 계셨던 집들이 있고, 또 저희 집도 마찬가지로 시골 주택도 그렇게 주택이 앉혀져 있고 활용을 해왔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정말 뭐 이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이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상태로 되어 있어요. 바로 이렇게 맞은편에 저희 집 부근에 이렇게 마을 회관이 또 이렇게 넓은 공간과 함께 마을 주민들 시설로 이렇게 지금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마을 회관이 있고 이 길을 따라 조금만 이동하면 저희의 오늘의 물건이 나와요. 도로를 따라 이렇게 새로운 집들 또 이렇게 개량을 하신 집들이 계속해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정겨운 정말 시골 마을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 집도 마찬가지로 오래 전부터 그렇게 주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활용을 하셨던 그런 주택이에요. 근데 한동안 좀 집을 제대로 사용을 하시지 않으시고 그대로 내버려 둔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좀 지금 가보시면 조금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긴 하지만은 토지 모양과 그 다음에 이제 도로에 붙은 그 형태, 그 다음에 또 이제 방향 이런 것들이 모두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손대서 이렇게 좀 관리만 해주신다면은 너무나 예쁘게 잘 만들어질 만한 그런 물건이에요. 그래서 토지 면적 대비 이렇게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는 엄청난 매물이 아닐까 한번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보이는 이 두 채의 집들이 저희 이웃이에요. 최근에 손을 조금 보셔가지고 너무 깔끔하고 활용도 있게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오래된 옛날 집이었는데 이렇게 최근에 리모델링 외장재랑 이렇게 좀 하셔가지고 지붕도 새로 씌우시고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laughs> 저희 물건도 이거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리모델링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보여드려 봤고요. 이 길로 바로 보이는, 바로 옆에 보이는 집이 오늘의 저희 물건입니다. 요렇게 넓은 도로에 진입로가 아주 좋고요. 자, 저희 물건은 여기서부터 다 이제 저희 <laughs> 물건이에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게 울타리를 이렇게 안쪽에 보이지 않게끔 양철로 이렇게 조금 보기는 좋진 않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막아 놓으셨는데 여기가 다 저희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도로에 정확하게 잘 지금 붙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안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문이 있어요. 이제 지금 대문도 지금 없는 <laughs> 상태이긴 합니다. 자, 여기 정확하게 오수 관로가 지금 도로변에 잘 묻혀져 있고요. 자, 여기로 바로 진입해서 들어가면 좋겠는데요. 여기가 이제 마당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안쪽을 보세요. 꽤나 앞마당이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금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이제 잡다한 것들이 너저분하게 있어 보이기는 하지만은 요것들을 싹 걷어내시고 앞마당을 사용하신다면은 굉장히 꽤나 폭이 넓게 많이 나오는, 예, 그런 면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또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딱 돼 있었는데 제가 딱 들어왔을 때 진입로로 해가지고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여긴 바로 주차장 자리다 라는 생각이 정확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붕도 지금 현장 상태로 씌워져 있는 상태라 가지고 조금만 손 보셔가지고 바로 주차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만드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이제 지붕은 뭐 이제 요즘에 태양광 같은 거 많이 전기료 절감하기 위해서 설치를 하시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주차장으로 꾸미셔도 너무 좋겠습니다. 자, 여기가 앞에 주인분께서는 예전에 이제 여기 앞줄을 전체를 다 이제 농사 짓기가 땅이 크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여기가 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여기 앞에는 다 이제 벽돌 블록으로 마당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앞에다가 조금 길쭉하게 화단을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조금 이제 여러 가지를 식재해서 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가 화단이 딱 이렇게 텃밭 겸 화단이 이렇게 좀 만들어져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와, 비닐하우스가 우리 내 집 앞 마당에 설치가 될 정도로 그 정도로 마당 사이즈가 큽니다. 자, 그렇게 비닐하우스가 설치돼 있는데도 옆으로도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자, 여기 한번 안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거의 한 10평? 10평 좀 넘는 사이즈의 이렇게 지금 비닐하우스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시골에서 농가 생활 하실 때 이 비닐하우스가 굉장히 쓸모있고 유용하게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닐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뼈대는 튼튼하니까 비닐만 새로 이제 갈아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또 지하수를 또 이렇게 묻어서 바깥 마당이나 이런 데 용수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뒤쪽 옆쪽으로 이렇게 또 하나의 공간이 엄청나게 큰 공간이 지금 마련이 돼 있습니다. 집 옆으로 나와 있는 이렇게 공간이 넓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뒤쪽으로는 구릉의 야산처럼 야트막한 이렇게 뒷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옆쪽으로 보이는 것도 별채로 따로 또 예전에 만들어 놓으셨던 그런 곳이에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요렇게 창고 공간처럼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 요것은 지금 뭐 거의 뭐 좀 많이 좀 허름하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털어버리시고 넓게 마당 공간을 이렇게 나무도 식재하시고 예쁘게 텃밭도 더 확보를 하셔가지고 쓰셔도 될 만한 그런 곳이고, 아니면은 조금 이제 뼈대는 남아 있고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해서 창고 공간으로 쓰시겠다 하시면은 살려서 쓰셔도 좋을 만한, 무방할 만한 그 정도의 물건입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옆면이 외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현재 저희 지금 흙 벽돌로 지금 예쁘게 튼튼하게 잘 앉혀져 있어요. 안에 내부도 방이 지금 3개 정도가 나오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물건입니다. 거의 뭐 안에 내부가 한 20여 평 이상 돼 보이는 그런 면적이 나오고요. 자, 이렇게 앞마당, 그 다음에 측면으로 옆마당, 그 다음에 창고 겸 이제 활용을 하셨던 그런 건축물이 또 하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차장으로 사용하실 부분 저렇게 제가 들어오면서 보여드렸어요. 자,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전실로 시골집 하면은 이제 우리 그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예전 집을 보면은 이렇게 집 앞으로도 비 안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 공간을 되게 많이 마루도 깔아 놓으시기도 하고 하면서 활용을 많이 하셨는데, 예, 여기 전 이제 주인분께서는 여기를 이렇게 지금 이제 세면으로 마감을 다 해놓으시고 또 이제 식물을 한 3가지 정도 심을 수 있게끔 안쪽으로도 이렇게 파서 안에다 묻으셨네요. <laughs> 이게 화단을 한 3가지 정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아기자기한 나무를 식재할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또 마련해 놨어요. 벽들도 벽체들도 뭐 어디 지금 금간 것이 없이 정말 짱짱하게 제대로 잘 붙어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으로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 건데요. 자, 여기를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저 안까지. 와, 전실이 굉장히 크죠. 예, 신발장 안에 뭐 이런 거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지금 <laughs> 이렇게 예전에 쓰신 싱크대에 있는 찬장 뭐 이런 거를 갖다가 신발장으로 그대로 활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약간 내부 수리하셔가지고 충분히 넓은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이 거실도 좀 보세요. 거실 사이즈도 꽤나 나오죠. 예, 거실 면적도 엄청 크고, 그다음에 창도 바깥을 바라볼 수 있게끔, 바깥 창도 있고 안쪽에 창도 있기 때문에 단열에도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안에 내부가 너무나 구조가 좋고 쓸만하게끔 돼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 용도로 활용을 하셨던 곳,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방이 하나가 나옵니다. 방 면적도 사이즈 괜찮고 창문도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장이 이렇게 놓여져 있던 그런 형태입니다. 자, 이쪽에 별도의 창고 공간, 여러 가지 잡다한 또 여기 생활짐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여기 창고를 이용해서 또 보관을 하거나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도 크지만은 이렇게 방 사이즈들도 정말 괜찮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요. 예, 가족들이 뭐 놀러 오시거나 두 부부가 생활을 하셔도 충분할 만한, 예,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 되어 있고 화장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안에 이렇게 한번 면적을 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려 보는데요. 예, 저렇게 변기가 있으면서도 그 주변으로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이렇게 환기창도 별도로 있고요. 거울과 수건장을 이렇게 다 설치하고도 그 옆으로 타일 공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예, 화장실 사이즈가 얼마 정도인지 가늠이 되시죠? 자, 여기에 이제 또 작은 방이 하나가 또 이렇게 있고요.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잘 만들어져 있고 요 정도 사이즈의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옆방으로도 이렇게 조금 사이즈가 아담한 사이즈의, 예, 방이 있는데 여기는 뭐 드레스룸이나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예, 그런 사이즈의 방이 나오네요. 자, 여기가 이렇게 거실. 자, 이렇게 요 정도의 사이즈 나오고, 예, 현관 입구, 예, 들어오는 출입문, 그 다음에 또, 예, 맞은편에 이제 방이 하나가 또 있으니까 확인을 한번 하시고요. 요렇게, 자, 앞쪽이 바로, 거실 앞쪽이 지금 현재 상태로 지금 그 이제 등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집이 남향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래도 집이 안이 내부가 밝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로 앞쪽 전면, 지금 거실 기준으로 지금 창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쪽이 남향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빛이 잘 들어오고 환한 그런 상태로 지금 안에 내부도 괜찮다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간대가 지금 오후로 거의 해가 져가는 시간대인데도 이 정도로 안에 환하다고 이렇게 보여질 때는, 네, 대낮 시간에는 진짜 <laughs> 안에 햇빛이 너무나 좋을 것 같은, 예, 그런 집입니다. 집 구조 자체가 너무 좋아서 조금만 리모델링 하셔서 취향대로 고쳐 쓰신다면은 얼마든지 정말 가성비에 엄청난 매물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봐 드립니다. 현재 저렇게 마당이 조금 어수선해 보이지만 싹 다 걷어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그 옆에 이렇게 우리 그 울타리를 친 것을 저런 것을 하시지 마시고 요즘 좀 이렇게 유행하시는 하얀색 왜 울타리용 펜스 같은 거 요런 거 만들어 놓으시고 예쁜 꽃이나 이렇게 나무들 몇 가지 식재해 놓으시고 하면 너무 예쁜 모습으로 <laughs> 변신될 것 같아요. 안에 내부 공간이 너무나 또 크고 마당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너무나 널찍하기 때문에요. 야, 이게 이 면적이 이 정도 뭐 200평에 가까운 면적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다 활용하시면 너무나 예쁘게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자, 이 모든 거를 다 공시지가보다 조금 더 주고 사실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지금 여기 왼쪽에 있는 저희 집 옆에 있는 이 집도 옆쪽으로 그 창고처럼 만들어진 공간이 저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저희는 그쪽을 주차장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옆집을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야, 이거는 보다 보다 정말 시내권에 가깝고 수도권 이동도 좋은 곳에 이런 매물을 또 만나게 <laughs> 되네요. 누구라도 들어오셔서 살살 수리하시고 예쁘게 만들어 놓으신다면은 옆집들보다 토지 면적이나 폭이 훨씬 좋아가지고 훨씬 멋진 터와 주택으로 변신할 수 있겠네요. 이 물건은 매도인의 친한 지인분께 대물로 받아두셨던 물건이었는데 직접 사용하시려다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들어오실 수 없게 되셔가지고 급처분으로 이렇게 의뢰가 들어온 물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좋은 가격에 이렇게 소개를 <laughs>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컨하우스나 농가주택, 시골집, 텃밭 쓰시고 농사도 해보시면서 힐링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다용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소액 농가주택이라 주택수에 포함되지도 않고요. 취득 시에도 세금 부담 없이 최저세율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네요. 옆에는 별도의 창고형 별채까지 포함된 그런 물건입니다. 시내권 부근으로 위치가 너무나 좋은 농가주택, 올 대지 물건이 자, 정말 <laughs> 이런 가격에 나왔다는 거는 너무 좋은 매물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그냥 토지 가격 정도의 그런 매물입니다. 내부도 쓸만하게 좋아서 지붕 정도 개량하시고 사용해도 될 정도로 아주 좋은 우량 매물이에요. 텃밭 쓰실 분이나 시골살이 주택 찾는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한 가지 뭐 이쪽에 시골 마을 주변이다 보니까 우사가 좀 있기는 해요. 그거는 이제 존재한다라는 거 특별히 좀 많이 꺼려 하시는 분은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급처분, 소액 시골집터, 전원주택 부지, 주말농장, 텃밭, 농사 창업이 가능한 토지와 주택 급처분 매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느 지역이든 미리 발품 팔아 구독자님들께 가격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또 사람.
그것도 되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농부, 농부,
농민이라 소매 좀 나와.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소매점, 소매 창고 하면서 제조도 하고 막 그런 일 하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